안녕하십니까, 병카 TV 김병수 대리입니다. 아, 제가 요즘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쉰 점은 양해 부탁드리면서 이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판매한 차량 바로 BMW X four 이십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 이게 차량이 이제 이십사 년식에서 이제 이십오 년식으로 이제 넘어왔잖아요. 차량가 같은 경우 조금 상승이 있어가지고 차량가는 칠천칠백만 원 정도 됩니다. 전작 대비했을 때 백삼십만 원 정도 올랐다고 하거든요. 대신에 이제 변경점은 타이어가 인치업이 됐다고 해요. 기존에는 십구 인치에서 이번에 이십 인치로 이제 업그레이드 됐고요. 이제 디자인 같은 거 한번 보시면은 이제 엑스포 이십아이 M 스포츠 트림이기 때문에 원래는 이게 그냥 크롬으로 들어가요. 근데 이번에 고객님 거 출고해 드리면서 블랙으로 하이 글로시 이제 작업해가지고 확실히 외장 색상 블랙 그리고 블랙 그릴 하면서 더욱 스포티한 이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단 범퍼 부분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다 블랙으로 다 들어가면서 확실히 멋스러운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에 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엘이디 라이트 적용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프로 트림이 있잖아요. X M 스포츠 위에 등급이 프로 트림인데 프로 트림하고 M 스포츠하고 차량가가 한 육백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프로로 선택하시면은 이 앞에 그릴이 블랙이 기본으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M 스포츠 같은 경우는 측면부에서 이제 바라봤을 때 이제 블루 색상 캘리퍼가 적용되어 있고요. 프로로 가시면은 이게 이제 레드 캘리퍼가 적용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기존에 십구 인치여서 조금 작은 느낌이 들었는데 이번에 이십 인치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확실히 타이어 크기는 엄청나게 큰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M 스포츠인데도 여기가 왜 블랙으로 들어가냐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번에 작업하면서 그릴하고 이제 측면 roof rack 그리고 윈도우 몰딩까지 다 블랙으로 작업 도와드렸고요. 여기 보시면은 M 스포츠의 상징 딱 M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쿠페형 차량이다 보니까 확실히 이렇게 라인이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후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한번 후면부 왔는데 후면부는 역시 이 빵빵한 뒤태가 예술입니다. 그래서 쿠페형을 많이 선택하시는 것 같아요. 많이 고민하실 거 아니에요. 아, 엑스 쓰리 살까? 엑스포 살까? 근데 이제 엑스포 같은 경우에도 쿠페형이지만 뒷자리도 넉넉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많이들 선택하시곤 하거든요. 이번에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트렁크 공간인데 이게 쿠페형 차량이지만은 엄청 넓어요, 공간이. 그래가지고 뭐 우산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고, 골프백, 요즘 골프 많이 치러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골프백이라든지 아니면은 요즘 뭐 캠핑 같은 것도 많이 다니시니까 캠핑 용품 실을 때도 넉넉하게 쓰실 수 있고, 여기 트렁크에서도 이 열 폴딩 같은 것도 다 가능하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활용은 엄청나게 잘 하실 수 있고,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다 보니까 더욱더 넓게 물건을 적재하시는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한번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와봤어요. 실내 모카 시트로 구해드렸거든요. 이거 정말 구하기 힘들지만 간신히 이제 구해드렸습니다. M스포츠 차량이어서 여기는 이제 다 크롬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이제 메모리 시트 기능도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살짝 조금 아쉬운 점이 요즘에는 이제 일체형으로 나오는데 엑스포 같은 경우는 일체형이 아니어서 약간 좀 실내 같은 경우는 구형틱스럽다 생각하실 수 있어요. 대신에 이제 기어봉 같은 경우 이렇게 딱 기어봉이 있어가지고 이제 운전하셨을 때 그립감 상당히 좋고, 이것도 제가 조금 있으면은 크리스탈 기어봉으로 바꿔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여기 안에 무선 충전 기능도 다 들어가 있고요. 이제 안에 컵홀더 들어가 있고 키도 이렇게 이쁜 디자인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엔 이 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 한번 와봤습니다. 이 열 왔는데 이게 쿠페형 차량이잖아요. 쿠페형 차량임에도 제가 이제 키가 한 백칠십팔 정도 되는데 뭐 헤드룸 공간도 그렇게 좁다는 느낌이 안 들고 legroom 공간도 상당히 넉넉해서 그래도 뭐 장거리 운행에도 뭐 편안하게 탑승하실 수 있고요. 보시면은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어서 이 열에서도 답답함 없는 개방감 있는 실내 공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C타입 단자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맨 밑에 두 개나 들어가 있어서 뭐 충전하실 때도 뒷좌석에서도 충전 편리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 김대리가 엑스포 이십아이 M스포츠 차량에 대해 설명드렸어요. M스포츠도 좋기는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프로 등급을 추천드려요. 왜냐? 이제 그릴 같은 경우도 프로 등급은 기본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비엠더블유의 상징 레이저 라이트, 그리고 레드 캘리퍼, 그리고 실내에는 이제 M시트 벨트 스티치로 이제 들어가서 포인트 주기에도 좋고, 실내에도 아까는 조금 구형티 했지만 프로 등급으로 가면은 카본이 이제 적용돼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실내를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M스포츠 같은 경우 지금 할인이 무려 한 팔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엑스포 이십아이 M스포츠나 프로나 저 김대리 통해서 리스 렌트 진행하고 싶다 문의만 주시면 제가 최대 프로모션 서비스 빵빵하게 챙겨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